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칠월 십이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새 언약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과 새 언약을 맺으셔서 영원한 회복을 안겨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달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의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구와로 돌아 시체와 재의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언약을 이어갈 수 없었던 백성들을 언약의 자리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들이 돌아올 때 그 땅은 정의를 넘어 약자를 돌보는 공의가 지배하는 의로운 장소가 되고 여호와의 시선이 머물며 여호와의 복이 임하는 거룩한 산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절망을 안겨주던 황무지의 땅은 농부도 목자도 함께하며 모두에게 만족을 주는 축복의 땅이 될 것입니다. 징계를 위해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여호와께서 이제 그들을 세우며 심는데 온 힘을 다하며 사람도 짐승도 번성케 하실 것입니다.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실 것이라는 옛 격언은 포로 생활 중에 태어난 세대들에게 직격탄으로 실현되었지만 이제는 개인의 죄값은 개인에게만 치르게 하시겠다는 새 격언이 그 자리를 대체할 것입니다. 우리의 불순종이 언약의 때를 늦추지만 하나님은 언약을 결코 파기하지 않으십니다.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에 한결같은 믿음으로 보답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징계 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과 새 언약을 맺으십니다. 옛 언약은 출애굽 당시 모세를 통해 두 돌판에 주신 언약이었다면 새 언약은 마음판에 기록해 주십니다. 그래서 더 이상 여호와를 알라고 가르치는 교사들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의 이해를 강화하고 심화시키기에 교사들이 필요할 수 있지만 보다 근본적인 하나님을 알고 또 그분과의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는 더 이상 가르침에 대한 영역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는 기억에서 지우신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더 이상 죄인처럼 다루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새 언약을 통해 율법을 마음에 새겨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죄인의 신분이 아닌 자녀된 자로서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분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보시면 하늘을 측량할 수 없고 땅의 기초를 찾을 수 없는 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숱한 배신 속에서도 하나님은 계속 이스라엘에 헌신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의 재건과 확장에 집중하십니다. 예루살렘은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기 위하여 택하신 곳입니다. 비록 징계로 인해 파괴된 땅이 되었지만 여호와의 거룩한 곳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죽음의 터가 생명의 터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다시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오랜 역사 속에서 빈번한 갈등과 혼란의 중심에 서 있지만 예루살렘 성은 오늘까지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새 언약의 백성답게 하나님을 더 잘 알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새 언약의 백성을 영원히 보호하십니다. 그들의 허물을 탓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실 것입니다. 폐허가 된 성읍을 완전히 복구하고 심지어 이방 제사를 드렸던 죽음의 땅도 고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땅으로 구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재건하신 나라는 다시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그분의 약속을 믿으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